자, 여호수아는 요셉 족속의 불평과 요구 조건을 듣고 바로 그들을 책망하지 않았어요. 오히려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라고 말하면서 그들이 누구인지, 그들 자신에게 어떤 능력이 있는지를 확인해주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너는 결코 약하지 않다는 거예요. 너는 생각보다 강하다는 거예요. 너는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너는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일깨워주고 있는 말씀입니다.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미국 엔비에이 프로농구의 레전드죠. 마이클 조던 아시죠? 이십 세기에는 마이클 조던이었어요. 근데 그 이후에 미국에 다시 한번 농구의 신드롬을 일으킨 인물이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라는 팀의 스테판 커리라는 선수입니다. 스테판 커리는 만년 꼴찌하던 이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 팀을요, 네 번이나 우승을 시켰어요. 이천이십이 년 기준 엔비에이 역사상 삼 점 슛을 무려 삼천 개를 넣은 최초의 선수가 됐습니다. 스테판 커리가 삼 점 슛의 주특기인 이유가 뭔지 아세요? 웬만한 농구 선수들이 다 이 미터가 넘는 이 미국의 특별히 엔비에이 프로 농구에서 스테판 커리는 백구십이 안 되는 그 키를 가지고요, 아무리 슛을 던져도 큰 키 선수들의 블로킹이 다 막혀버리는 거예요. 슛을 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아무도 막을 수 없도록 저 중앙선 <laughs> 멀리서 공을 던지는 연습을 한 거예요. 그리고 더 높이, 왜냐하면 블로킹해서 막으면 안 되니까. 다른 선수들은 요 정도 각도로 던지는데 스테판 커리는 이렇게 높은 각도로 던져요. 그리고 더 빨리, 이거를 매일 천 개씩 연습했대요. 천 개씩. 그리고 어느 순간 세계 제일의 삼 점 슈터가 된 거예요. 스테판 커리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운동화에 새겨놓고 뛴다 그래요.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. I can do everything through Christ who strengthens me. 나에게 힘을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. 여러분이 다른 사람과 비교할 때 외적으로 분명 더 작고 약할 수도 있고 더 조건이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분명한 것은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. 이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는요, 모든 것이 가능해집니다. 여러분 잊지 마세요. 여러분은 생각보다 강합니다. 여러분은 생각보다 지금보다 더 잘할 수 있습니다.